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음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Faith comes from hearing of gospel. 그러므로 우리는 누군가가 복음을 듣기 위해서는 반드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왜 하나님의 종으로 그리스도의 사역자로 부름을 받았습니까? 복음을 전하라고 부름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도록 힘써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사역자라면서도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짖지 않는 개와 같고 소리를 내지 않는 종과 같습니다.
아멘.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크게 상 주시고 면류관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아직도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채 지옥으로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들에게 참으로 필요한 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우리 복음을 전하도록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누구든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듣고 믿으면은 그 다음에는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우린 이것을 성령 세례 혹은 성령의 인침이라고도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십구 장에 보면은 아볼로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분은 학문에 능하고 성경이 아주 정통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세례 요한의 물세례만 알았다 그랬습니다. 사도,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성령을 말하고 성령 세례를 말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안수함에 성령을 받으면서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더라 그랬습니다.
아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고백하고 예수님을 내가 영접합니다 고백하면은 세례를 주고 직분을 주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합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가 이 아볼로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물 세례를 받은 사람은 또한 성령 세례를 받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 세례를 받게 해야 됩니다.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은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물 세례를 받은 다음에 나중에 성령 세례를 받는 사람이 있어요. 두 번째로 성령 세례를 먼저 받은 다음에 나중에 물 세례를 받는 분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물 세례를 받은과 동시에 성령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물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내 사랑하는 자여 기뻐하는 자라. 우리 예수님은 물 세례를 받을 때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유형에서 어디에 속합니까? 우리는 다 예수 믿고 거듭나고 다 성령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도 요한복음 삼 장 삼 절과 오 절에서 누구든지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하셨고, 삼 장 오 절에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성령 세례를 받도록 힘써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아야지 성령의 은사가 우리에게 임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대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사역자들의 하나님이 주신 무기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세상 지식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사를 따라서 우리는 성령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복음적이고 성경적이고 우리 하나님 인정하시는 목회입니다.
아멘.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성령의 은사를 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 사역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만은 성령 세례 받지 않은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안타까워요. 적어도 여러분이 목양하는 모든 성도들은 다 성령을 받도록, 성령을 받도록 우리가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받아야만 진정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성령을 받아야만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됩니다. 우리는 지금 어느 때보다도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갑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운 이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 이하에서 말씀하신 대로 나라와 나라가 민족이 민족을 처처에 전쟁에, 전쟁이 있고 전쟁의 소식을 듣습니다. 이 기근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이 전염병이 지금 온 세상에, 온 세상에 확산되어 있습니다. 지진과 화산 활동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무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정말 예수님의 재림에 가까운 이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이제 예수를 믿어서 부자가 되겠다, 유명한 사람이 되겠다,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겠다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신부단장 잘하는 성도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령 받은 크리스천은 이 마지막 때에 반드시 또한 하나님의 인을 이마에 받아야 합니다. 계시록 칠 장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이마에 인치기까지 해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모든 성령 받은 거듭난 크리스천은 이 마지막 때 이마에 반드시 하나님의 인을 받아야 됩니다.
아멘.
너무 중요합니다.
계시록 십사 장 칠 절과 사 절, 오 절, 육 절을 보면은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맞는가, 인을 맞을 사람의 자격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서 구원받은 사람, 성령 받은 사람뿐만 아니라 성령을 좇아 행하는 사람, 그리고 입술에 거짓과 흠이 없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린 정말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받기에 합당한 정결한 신부로 신부단장 잘하는 성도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지금 코로나 있는 것처럼 앞으로 계속 변이된 질병이 나타날 터인데 계시록 구 장에 보면은 메뚜기 재앙이 있습니다. 이 메뚜기 재앙, 마치 전갈에 쏘인 것처럼 메뚜기 재앙을 한번 당하면은 오 개월 동안 죽지 못하고 아주 심한 고통을 당하는데 이 메뚜기 재앙은 놀랍게도 제한적입니다. 따라합시다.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맞은 자는
하나님의 인을 맞은 자는 하지 말라.
해하지 말라. 천사는, 천사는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어느 집에 발랐는가 바르지 않았는가 천사는 다 보았습니다. 천사는 압니다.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에는 천사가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그래서 Passover, 유월절이 된 것입니다. 앞으로 이 메뚜기 재앙이 오면은 천사가 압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인을 맞았습니다. 하나님의 인을 맞은 사람은 메뚜기 재앙을 당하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맞는 것은 선택적이 아닙니다. 선택 과목이 아닙니다. 교양 과목이 아닙니다. 필수 과목입니다. 우리 모든 거듭난 성령 받은 성도라면 반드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인을 맞는 성도가 되도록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아신 대로 장차 이제 온 세계 정부가 단일화되어서 육육육 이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면은 매매를 하지 못해서 삶이 아주 어려워지는데, 어떤 사람이 육육육 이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고 견뎌내느냐 혹은 순교하느냐, 바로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이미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맞은 사람은 어떠한 경우에도 내가 순교할 망정 어떠한 고난을 당하더라도 결코 짐승의 표 육육육을 받지 않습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알곡과 가라지를 우리 하나님이 가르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지난주 어떤 권사님을 심방했는데요. 그분이 그런 말합니다.
목사님, 이 코로나를 통해서 어떤 사람이 알곡이고 어떤 사람이 가라지인가를 우리 하나님은 분별하고 계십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예, 맞습니다. 동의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 차적으로 한 번 더 양과 염소, 알곡과 가라지를 갈라내는 세계적인 사건이 일어나는데 바로 적그리스도가 통치하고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이 시대가 옵니다. 누구든지 육육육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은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집니다. 구원을 잃어버립니다. 성경은 blot out your name 그랬습니다. 너의 이름을 지워버린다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을 보면은 너희가 계속적으로 범죄하면은 생명책에서 너 이름을 지워버리리라. 우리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은 성경 잘 보십시오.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절대 짐승의 표를 받아서는 안 됩니다. 자, 이제 말씀을 줄입니다. 그러면은 그 혹독한 환난의 시대가 올 때 누가 어떤 사람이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고 육육육 표를 팔이나 이마에 받지 아니하고 견뎌낼 수 있는가? 피하거나 아니면 내가 순교하더라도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사람이 과연 누구냐? 성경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찬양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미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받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을 받은 사람은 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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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승의 표를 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때 이제 이기는 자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첫 번째 휴거에 동참하는 사람, 예수님이 공중에 재림하실 때 들림받을 사람은 누구냐? 이 마지막 때에 이기는 자로 살아가는 성도여야 합니다. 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보면은 일곱 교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실 때 각 교회마다 특별히 우리 예수님은 이기는 자에게 특별한 약속을 주십니다. 이기는 자는 생명나무 가시를 먹게 하리라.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당치 않게 되리라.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철저한 권세를 주리라.
아멘.
이기는 자에게 내가 새 이름과 신도를 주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이기는 자에게만 특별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어느 교회든지 몇 명인지는 모르지만은 이기는 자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원컨대 우리가 섬기는 교회, 우리가 출석하는 교회 모든 성도가 이 마지막 때에 반드시 이긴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목회자인 내가 이기는 자가 되어야만 내가 양육하고 내가 섬기는 성도들도 이기는 자로 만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 이 마지막 때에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여기에 관심을 갖고 우리의 목양을 하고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마지막 때에 이긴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느 날 제가 꿈을 꿨는데 우리 예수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특별하게도 그날따라 저에게 시종일관 영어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영어로 말씀하실 때 이렇게 하셨습니다. 제가 먼저 영어를 하고 우리말로 잠시 통역을 하겠습니다. You are my beloved servant. You are living in the last day. I want to give you seven words for the overcomer. I want you practice, obey the seven words to become an overcomer. Be like a child. Be holy as I am holy. Love one another as I love you. Live a simple life. Always pray. Always tell about Jesus Christ. Always put on Jesus Christ and disappear your smile. 우리 예수님이 꿈에 나타나셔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의 사랑하는 종이다. 너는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 나는 너가 이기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아멘.
내가 너에게 이기는 자의 실현을 줄 터이니 이 말씀을 명심하고 이 말씀을 실행하여 이기는 자로 살기를 바란다.
아멘.
어린아이처럼 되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아멘.
단순하게 살아가거라. 항상 기도하여라. 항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말하여라.
아멘.
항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미소 짓고 살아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오늘날 우리에 대한 관심은 무엇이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overcome, 이기는 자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도 여기에 final goal of goal of our life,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목표를 이제는 여기에 두면 좋겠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이기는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긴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긴 자 되기를 원합니다.
이긴 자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마지막 때에 이기는 자로 살아서 예수님 오실 때 다 들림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희들 다 이기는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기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 공중 재림하실 때 기쁨으로 영접할 수 있는 신부단장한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이긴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